머그샷, 흉악범죄가 기승을 부리는 요즈음이다. 머그샷과 흉악범죄 신상공개에 대하여 알아본다.
머그샷의 유래는 십팔 세기 영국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영국의 경찰은 범죄자를 식별하기 위해 죄수들의 얼굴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진들은 죄수들의 신분증으로 사용되었으며 범죄자들이 도망가는 것을 막기 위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사진의 촬영은 일반적으로 정면과 측면 사진으로 촬영되며 범죄자의 이름, 생년월일, 신분증 번호 등이 함께 기록됩니다. 머그샷이라는 용어는 영어의 단어 mug와 shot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Mug는 영어에서 얼굴을 의미하는 구어적 표현이며 shot은 사진을 찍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머그샷은 얼굴 사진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름의 유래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십구 세기 말 영국의 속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Mug라는 단어는 사람의 얼굴이나 표정을 비하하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하에서 머그샷이라는 용어는 범죄자의 얼굴 사진을 의미하는 용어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머그샷은 이십 세기 초에 미국으로 전파가 되었으며 그 이후로 경찰이 범죄 혐의자를 체포할 때 찍는 사진을 지칭하는 용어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범죄 수사 과정에서 범죄자의 신원을 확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머그샷은 범죄자의 신원을 확인하고 향후 사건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사용됩니다. 또한 머그샷은 법정에서 증거로 사용되거나 언론에 의해 공개될 수 있습니다. 머그샷은 주로 전면과 측면 두 가지 각도에서 찍힙니다. 이 두 가지 각도는 얼굴의 전체적인 형태와 특징을 잡아내기 위함입니다. 십구 세기 프랑스의 범죄학자가 개발하였는데 그는 이 방식을 사용하여 범죄와 외모 사이에 가능한 연관성을 탐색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머그샷은 단지 범죄 수사의 도구일 뿐만 아니라 사회학, 심리학, 그리고 문화학 등 다양한 학문에서 연구 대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결국 머그샷은 단순히 사진 그 이상입니다. 이 사진 형식은 범죄 수사, 법률, 그리고 사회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며 우리가 범죄와 정의에 대해 이해하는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흉악범죄의 경우 범죄자를 공개하는 경우는 미국이나 유럽 등의 선진 국가들은 범죄자의 사진을 언론, 신문, 웹사이트를 통해 공개하는 것이 가능하고 미국에서는 정보자유법상으로 공개 정보로 분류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두 개의 법률 조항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제팔 조의 이에서 규정한 것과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이십오 조에서 규정한 것입니다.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서는 네 가지의 경우로 정하고 있습니다. 범행 수단이 잔인하고 중대한 피해가 발생한 특정 강력 범죄 사건일 것. 피의자가 그 죄를 범하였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가 있을 것. 국민의 알 권리 보장, 피의자의 재범 방지 및 범죄 예방 등 오로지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할 것. 피의자가 청소년보호법 제이 조 제일 호의 청소년에 해당하지 아니할 것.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는 성폭력 범죄의 피의자가 죄를 범하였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가 있고 국민의 알 권리 보장, 피의자의 재범 방지, 범죄 예방 등 오로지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할 때에는 얼굴, 성명 및 나이 등 피의자의 신상에 관한 정보를 공개할 수 있다. 피의자가 청소년 보호법의 청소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공개하지 아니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 중에서 주로 문제되는 것은 국민의 알 권리 보장, 피의자의 재범 방지 및 범죄 예방 등 오로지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할 것이라는 기준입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폭넓게 인정하면 사실상 모든 범죄에 대해 신상 공개를 해야 할 것이며, 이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유명무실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국민의 알 권리 보장이 더 중요한가? 아니면 무죄 추정의 원칙이 더 중요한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잊지 말아야 할 꽃다운 청춘의 류관순 열사.